어디를 찍어야 돼?
이렇게 하고 있다가 저쪽으로 갈 테니까 엄마 반응을 찍어.
어.
날 따라오면서.
어.
알았지? 다시 다시.
이리가 찍으라고?
이렇게 하다가 나를 따라와 이렇게.
이렇게?
어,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찍고 있네.
어.
음.
어? 왜 안 되지? 대박. 진짜 좋다 이거. 됐다 됐다. 오케이 간다.
내 별자리는 상처투성이야. 내 혈액형은 ABO ABO. I'm sorry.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걸까? 그런 사람이 되면 행복해질까? Alright.
엄마의 반응을 줘야지. 진짜 좋아. 진짜 좋지. 엄청 잘 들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울고 싶을 땐 울어버리고 웃고 싶지 않을 때는 웃지 마. 나를 다 그려봐. 내가 만드는 나의 별자리 아무도 지우지 못해.
대박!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왜 자꾸 커넥트가 뺐다가 안 빼지? 아, 됐다 됐다 됐다.
일로 여기서 불러야지. 혜민아 어디 가는데?
고백에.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몸서라.
해. 연정. 이거 소리나.
내 별자리는 상처투성이 자리. 내 혈액형은 ABO ABO. 날 들킬까봐 매일 나를 숨겼어. I'm sorry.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울고 싶을 때 울어버리고 웃고 싶지 않을 때는 웃지 마. 바람 보는 날 쳐다만 괜찮아. 그 사람 틈에 있는 나 잘하고 있는 거라고 말해주고 싶어.
어때? 잘했어, 나?
야, 오늘은 날씨가 흐려가지고 이렇게 지평선과 수평선이 맞닿네요. <laughs> 오늘 혜민이 데리고 마실 나왔습니다. 혜민아, 어머. 혜민아, 물통 들어봐. 물통 들어봐. 만세. 만세 해봐, 만세. 만세 몰라? 아, 그렇지, 그렇지. 지금 트네. 옳지, 옳지. 내려. 이야, 신난다. 와, 여기가 시원하게 잔디밭도 시원하게 트여 있다, 그지? 이야, 너무 좋다. 오늘 오래간만에 PV 올라왔습니다.
진짜 큰 데가 있네. 언니가 보는 해송 같은 거.
어디?
저기 저 나무. 저기 저 사이에 보이는 저거 옛날 소나무잖아.
아, 저거는 그 큰 그거지.
길쭉하게.
아, 이것도 소나무예요. 저는 소나무는 풀방울이 커야 소나무인 줄 알았더니 이 소나무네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떨어져 있는 잎 보니까 소나무 맞습니다. 이게 무슨 꽃이지? 아, 그래. 이렇게 빨갛게 피는 거 맞아. 이게 나중 커져. 이렇게. 여기도 앉아서 노는 벤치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 미국에는 파크에 오면 걸어다니고 하는 곳이 많아서 좋아요.
아, 그래가지고 모래 얹고 자갈 얹고 이러면 되지.
그래, 그게 더 나아. 혜민아, 빨리 와. 아, 이렇게 조그만 꽃 너무 이쁘죠. 들에 핀, 주로 사막에 이렇게 피는데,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요. 오, 세상에. 너무 예쁜 하늘이다. 너무 멋있다. 아, 이거 어떻게 다 담을까? 담을 수가 없네. 너무 예뻐요. 오. 여기서도 이렇게 one way.
이 꽃이 안 피는 것 같아.
이리 와, 이리. 구름다리가 있네요. 저기는, 어?
이게 누구예요?
너무 이쁘다. 이거 봐.
나는 이게 누구예요?
모르죠. 저기 연인들이 또 저렇게 이쁜 곳에서 데이트하네.
어디?
아, 이것도 허브가요?
냄새 맡아봐요. 이렇게 손 만져봐봐요.
오.
이게 꽃이 손
이게 우리 집에 있는 그, 저기 비슷하게 이렇게 난다, 그지? 근데 이거는 단단으로 이렇게 꽃이 다 있네. 아, 너무 예뻐요.
만져보니까 냄새 나네.
향이.
향이.
엄마.
그러네.
안녕하세요.
허브갑니다. 혜민아, 걷는 게 지쳐? 아유, 이렇게도 못 걸어서 어떡하니?
봐라, 달맞이 꽃.
바다 수면에 큰 구름이 가라앉아서 위에는 햇빛이 비치고 너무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제가 자주 올라오는 피부이지만 오늘따라 너무 예뻐서 제가 잠깐이지만 내려서 찍고 있습니다. 이 바다는 항상 언제 와서 봐도 저는 고향이 부산이라 그런지 항상 이 바다에 오면 저 고향 생각이 납니다. 네, 항상 푸른 바다처럼 오늘도 넓은 마음으로 바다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잠깐이지만 여러분들과 이 아름다운 바다를 공유하게 해서 너무 좋죠.